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 시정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는 일상생활 속 쇼핑 문화에도 커다란 변화를 주었습니다. 비대면 구입이 가능한 온라인 쇼핑몰 이용 증가는 전통시장과 소상공인들에게 큰 어려움을 주었는데요. 정부는 경기 침체를 해소하는 한편 소비자가 저렴하게 물건을 구입할 수 있도록 전통시장과 온라인 쇼핑몰에서 대한민국 동행 세일을 실시했습니다. 영주시도 Y세일 이벤트 기간을 연장해 대한민국 동행 세일에 동참했습니다. 영주시정 뉴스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영주시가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대한민국 동행세일 어울림 한마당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영주시는 유월 일일부터 실시하는 Y세일 이벤트를 대한민국 동행세일 기간까지 연장해 관내 일곱 개 전통시장과 상점가에서 대규모 마케팅 행사를 열고 고객들을 맞았습니다. 십일일과 십이일에는 공설시장과 문화시장에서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대한민국 동행세일 어울림 한마당 행사를 열고 초대 가수 공연을 비롯해 풍성한 체험 프로그램과 경품 추첨 행사도 가졌습니다. 영주시는 소비와 투자 위축으로 침체된 지역 경제가 Y세일 이벤트와 대한민국 동행세일을 통해 활기를 되찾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이석간 경험방을 바탕으로 하는 식치음식 상품화 개발 용역 중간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식치원에서 열린 중간 보고회는 이석간 경험방 식치의서 문헌을 바탕으로 스토리 개발을 통해 음식점에 접목시켜 상품화가 가능한 메뉴와 표준 레시피, 조리법 등을 제시했습니다. 시는 지난 오월 상품화 참여 업소 모집을 통해 두 곳을 선정했습니다. 이날 개발된 메뉴를 시식하고 문제점을 찾는 등 의견 협의와 팔월 초 최종 보고회를 거쳐 음식점에 접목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영주시는 상품화 참여 음식점을 대상으로 개발 음식 전수교육을 실시하는 한편 식치음식 상품화가 영주의 관광 콘텐츠로 발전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시청 강당에서 경북 동북지방행정협력회 실무부서 전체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유월 출범한 경북 동북지방행정협력회는 영주, 영양, 봉화, 울진군이 상생 발전을 이루기 위해 결성한 것으로 세부적인 협력 방안과 공동협력 및 건의 안건에 대한 추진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전체 부서 실무회의에서는 경북 북부권 치유특구 조성과 소비자 유통센터 활용 공동 마케팅 사업 추진을 비롯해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보령에서 울진 간 고속화 도로 건설 등 네 개 시군의 상생 발전을 위한 심도 있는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영주시는 앞으로 네 개 시군이 협력을 기반으로 문화, 관광, 교통, 인프라 구축 등에서 실질적인 성과가 만들어지도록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영주 세계 풍기인삼 엑스포 조직위원회가 이천이십일 영주 세계 풍기인삼 엑스포 성공 개최를 위해 우리음식연구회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으로 풍기인삼 엑스포 조직위원회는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인삼 레시피 등 우리 음식 연구회 활동과 연구 성과를 홍보하고 우리 음식 연구회는 엑스포 운영을 위한 콘텐츠 발굴과 프로그램 봉사활동에 참여하게 됩니다. 우리 음식 연구회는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요리 개발과 지역 축제 체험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으며 올해는 인삼 요리의 다양화와 대중화를 위해 인삼 요리 레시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풍기인삼 조직위원회는 향토 음식점 협의회와 관광 서비스 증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는 등 이천이십일 년 영주 세계 풍기인삼 엑스포의 성공 추진을 위한 협력 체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칠월 이십오일부터 팔월 이십삼일까지 문정 야외 물놀이장을 개장합니다. 이천십육 년 개장 이후 매년 인기를 얻어온 문정동 물놀이장은 올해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영주시 체육회 홈페이지를 통한 사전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영주 시민들을 대상으로 하루 오백 명을 사용 인원으로 제한하는 한편 전자출입 명부와 손목 밴드를 착용하는 등 안전에 만전을 기할 예정입니다. 영주시가 장수교에서 무섬마을에 이르는 자전거 도로 약 이십 킬로미터 구간에 국가지점 번호판 서른두 개를 설치했습니다. 국가지점 번호판은 전국을 가로 세로 십 미터씩 격자형으로 구획을 나누고 한글 두 자리와 숫자 여덟 자리로 구성된 고유 번호입니다. 위치 파악이 힘든 등산객들이나 자전거 이용자들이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고유 번호를 통해 신속한 출동과 조기 대응이 가능합니다. 영주시는 칠월 십일과 십일일 양일간 영주시 노인복지관에서 마당극 초군청 재판놀이 공연을 개최했습니다. 초군청 마당놀이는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진 양반댁 머슴 꺽쇠 횡포에 대한 민초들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통쾌한 마당극입니다. 시는 해학과 풍자가 넘치는 마당극을 통해 야외 공연이 활성화되고 코로나십구로 지친 시민들에게 위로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걷기 운동과 함께 쓰레기를 주움으로써 건강 효과와 환경 살리기를 동시에 얻는 쓰담 걷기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쓰담 걷기는 쓰레기를 주워 담으면서 걷는 활동을 말하는 것으로 일반 걷기보다 더 큰 운동 효과를 얻을 뿐만 아니라 환경도 살리는 활동이 됩니다. 영주시는 앞으로 매월 두 번째 토요일을 쓰담 걷기 데이로 지정해 운영해 나갈 전망입니다. 이공이공 중부 내륙 중심권 행정협력회 실무회의가 영주시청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실무회의는 정기회의에 앞서 열린 것으로 여섯 개 시군 담당 공무원이 참석했습니다. 이천사 년에 출범한 중부내륙협력협의회는 영주, 봉화, 제천, 단양, 영월, 평창군이 참여해 정책의 연속성 확보와 지속적인 상호 교류, 공동 발전 방향을 모색하고 연계 사업을 발굴함으로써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생활정보입니다. 대한민국 테마여행 십선 사업의 일환으로 대한민국 안전여행 참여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테마여행 십선 관광지를 방문하고 숙박 인증을 하면 매달 추첨을 통해 국민관광상품권 오만 원을 지급합니다. 행사 기간은 시월 삼십일일까지며 대한민국 테마여행 십선 홈페이지 안전여행 이벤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영주시청 관광진흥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경북전문대학교 지역학습개발원이 인생설계지도사 양성과정 교육생 스물다섯 명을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영주 지역 거주 신중년 및 신중년 업무 담당 관계자로 칠월 십칠일까지 선착순 모집합니다. 교재비와 자격증 발급 비용을 제외한 교육비는 무료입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경북전문대학교 지역학습개발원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행정안전부는 여름철 장마와 함께 감전사고 발생률이 십오 퍼센트 정도 증가한다고 밝혔는데요. 물기와 습기로 인한 감전사고 발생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욕실같이 물기 있는 장소에서는 가급적 전기 제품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전등이나 조명 코드를 전기가 통하는 물건 위에 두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발바닥이 젖거나 징이 박힌 구두를 신고 전기 배선에 닿는 것도 위험하기 때문에 항상 주위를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방송은 영주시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